안녕하세요. 디아르 노가다는 디가다꾼 온보입니다. 오늘 충격적인 걸 발견했습니다. 영상 시청자분들 중에 구독 중 0.3%, 99.7% 비구독자분들이시더라고요. 혹시 영상이 재밌거나 두 번 이상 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이번 콘텐츠는 트라빈칼 100바퀴 돌기입니다. 한편에는 안 끝날 것 같아 두세 편 나눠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중간중간에 재밌는 영상이 있으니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트라빈칼 100바퀴 보러 가실까요? 이런 식으로 하면 영상의 길이가 엄청 길어질 것 같아 이 다음부터 핵심만 간략하게 가겠습니다.
레어 부츠 잠깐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고정 옵션 30달러에 3줄 부분 저항이 일단 와야 합니다. 그 후에 부분 저항의 합이 100이 되면 레지 부츠로서 제대로 된 시세를 받을 수 있고, 그 이하면 그래도 시세를 형성하지만 가격이 많이 떨어집니다. 수요도 적고요. 직업에 따라 앵벌 필드에 따라 쓰시는 레지 부츠도 달라져야 합니다. 아이템 영상이 아니니 기본적인 것만 일단 알아두시면 파밍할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기회가 되면 더 자세한 아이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매직 서클 나온 김에 잠깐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부분 기술 3스킬에 20회 깨우면 우선 킵합니다. 여기서 소켓이 있냐 없냐인데 없으면 그나마 가능성이 있습니다. 2소켓부터 시세 형성하니 홈이 없다면 라주크가 매직은 1개에서 2개 랜덤으로 뚫어줍니다. 거기에 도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솥 가자! 이거지! 야이!